네, 샬롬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에 가는데 있어서 필요한 기도 제목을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잠시 카메라 앞에 서게 됩니다. 네, 저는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이런 에스엔에스를 안 하기 때문에 네, 유튜브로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벌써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시간이 정말 정말 빨리 흘러갑니다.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팔 일 동안 이 무더운 날씨 가운데 저희가 팀을 이루어서 이제 일본 땅을 향하여 나아가게 됩니다. 네, 지난 영상에 제가 소개했듯이 아, 이번 저희 팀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같이 가게 할, 아, 팀이 있다라고 해서, 아, 제가 오픈해서, 아, 성령의 감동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저희 광주를 중심으로 이제 천안, 아산과 서울 이렇게 그리고 또 확장되어서 김해와 경산까지, 아, 연결이 되었었는데요. 아, 주님께서 이 팀을 더욱더, 아, 사랑하셔서, 아, 부산에서 그리고, 아, 가평에서 총 열여덟 명이나 아, 팀을 이루어서 저희가 일본에 나아가게 됩니다. 아, 저로서는, 음, 이렇게 큰 팀을 맡아서, 아, 선교 필드로 가서 영적 전쟁과 기도와, 아, 그리고 또 예배와 여러 가지를, 아, 아, 해본, 아, 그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아, 아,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고자, 아, 주님이 이끄신 대로 열어놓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 저를 위한 기도도 많이 부탁을 드리고 또한 저희 팀원들을 위한 기도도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이미 영호남의 하나됨을 통하여 이제 영호남의 연합됨을, 연합됨에 대한 아, 팀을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네, 아니나 다를까 주님께서 이제 부산 경남 쪽에서 아, 귀중한 분들을 주님께서 연결을 시켜주셨고, 그리고 서울 쪽에 경기도 지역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제 충청도 지방도 연결을 시켜주셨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아, 지난 영상에는 기도 제목을 나눌 때 거리 전도를 하고 후지산을 간다고 간략하게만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이번에, 아, 신사들을 가게 되고 또 가장 유명한, 아, 거리들을 가서, 아, 피켓 전도뿐만 아니라, 어, 능력 전도, 아, 축사와 기도와 복음 전도, 복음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시킨 영접기도 여러 가지를 성령님께서 하게 하실, 아, 거란 마음을 주십니다. 또한, 아, 지금, 아, 이미 존 폴 잭슨이라는, 아, 선지자가, 아, 일본 도쿄에 있을 부흥을 말씀하신 그 지역에 가서 어, 십 대 다음 세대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교회에서 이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아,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또한 아, 가장 중요한 아, 지역인 어, 후지산과 또 다음 다른 여정이 또 저희가 지금 논의 중, 논의 중에 있는데 여러 제목들을 가지고 여러 주님이 주신 감동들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아, 실제적 기도 제목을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아, 팀원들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저희 팀원들이 영적으로 무장되고 팀이 에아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팀의 에아드입니다. 네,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네, 성령께서 그 팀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저희가 잘 순복해서 나아가는 그런 팀이 되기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저 팀의 리더로 섬기고 있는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마음이 그리고 그 저의 영적 상태가 항상 샬롬을 유지하면서 성령님과 잘 교통하고 또 우리 팀원들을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아껴주고 보호하는 그런 팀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 저희와 동역하게 되는 일본 도쿄의 가부키초의 에클레시아 공동체 아둘람 선교사님과 그 공동체를 위해서 아둘람 선교사님의 건강과 그리고 저희와의 하나됨과 연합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리고, 네 번째 저희의 감동은요, 이번에 일본 선교를 가게 되면요, 이것이 어쩌면 네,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어쩌면 네, 부흥이 시작되기 이전에 영적으로 해야 될 모든 음, 일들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령께서 여리고성 함락이라 하셨습니다. 예, 여호수아가 여섯 바퀴 육 일 동안 여섯 바퀴를 아무 말 없이 돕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된 날에 쇼파르를 불고 함성을 질렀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십니다. 저희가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대사로서 한 부르신 인원들이 다 같이 한 에아들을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매 순간 끊임없이 인정하고 우리가 그분의 몸이 되어드리고 그분, 그 자리에 나아갔을 때 우리 주님께서 연약하고 작고 어, 부족한 저희를 통해서 반드시 어, 에아들을 이루셔서 그분이 원하시는 일들을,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어, 저희를 통해서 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지금 다 부르시고 계셨고 또 부르셨고 이 팀을 만드셨다고 어, 믿어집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기도 제목은요, 이 모든 연결들이 이제 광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일본에서 도쿄에서 시작되는 대부흥이 이제 어, 아시안 하이웨이를 지나서 이제 후쿠오카를 지나서 부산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 부산에서 부흥의 그, 아, 불씨가 전국으로 확산되겠죠. 그러면서 이 부산의 부흥의 불이 어, 가장 육이오 때 순교자의 피가 많이 뿌려진 이 광주로 오게 될 거라고 성령님께서 말씀을 수년 전부터 수차례 해 오셨습니다. 아, 이 광주에 오게 될 때 이 광주에 열려야 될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화해라는 십자가 사랑으로 일본 땅에 나아가는 것처럼 대한민국 내에도 지금 여러 가지 체제와 이념과 네, 여러 가지 진영 논리로 또 여러 가지 다름으로 인해서 사역자들도 서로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있고 도시와 이 나라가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에아들을 이루어서 예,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가장 전 세계에서 복음이 아, 전파되어서 엄청난 대부흥의 동양, 동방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평양 장대원 대부흥의 부흥을 경험했던 평양 땅을, 평양 땅과 그리고 북한의 지하교인들을 가장 사랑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광주 사람이라고 어, 믿습니다. 그래서 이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렸던 평양을 치유할 도시, 바로 이 남한의 예루살렘이라 불리는 광주 양림동에, 이 광주의 이 양림동에 아, 이 거룩한 아, 부흥의 우물을 파는, 브엘세바의 부흥의 우물을 파는 아, 그런 통치자들과 치리자들과 리더들과 그리고 아브라함과 연합된 삼백십팔만의 군인들과 그리고 마블의 군사들, 네, 그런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자신의 사역과 어떤 이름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나아가야 될, 네, 그런 연합과 기도의 움직임이 지금 다음 단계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 이제 한국에서 시작되는 그 기도의 연합의 운동이 하나됨의 에아드의 사랑이 이제 아, 광주에서 빛을 발하면, 일어나서 빛을 발할 때 이제 대한민국이 변화되고 이제 남과 북이 순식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 복음으로 통일될 줄 믿습니다. 네, 복음으로 통일되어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이스라엘까지 나아가는 내 일들이 네, 이제 눈앞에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무덤덤합니다. 네, 굉장히 오래 들어서 네, 굉장히 많이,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바빠졌고 또 아, 이게 내 힘으로 하는 게 참으로 아니라는 것을 많이 배우게 됩니다. 네, 아, 저희 제 자신뿐만 아니라 저희 가정과 저희 사랑스러운 하그네이아 공동체의 우리 지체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일본에 떠나는 여덟, 열여덟 명의 네 명의 남자분과 또 열네 명 중에 두 명이 또 아이들이 있어요. 다음 세대 아이들이. 그리고 서울에서, 우리 천안 아산에서, 그리고 김해, 경산, 포항, 부산에서, 아, 그리고 이 광주에서, 아, 여러 도시들이 연합되어서 나아가는 이 일본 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아, 지지해 주시고, 네, 함께 해 주십시오. 네, 네. 이것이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아, 길인 것을 저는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 일 이후에, 일본의 이 여정 이후에 다음 기도 제목들은 계속해서 연달아서 연속적으로 나누겠습니다. 많은 일들을 앞두고 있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네, 매 순간 평안 가운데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하나님 하시는 일들에 아, 기도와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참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샬롬을 전합니다. 샬롬. <laughs> 바이바이.